되는 거 맞아? 어, 되는 거 맞군요. 음. 유리, 아이고, 이거. 유리식 연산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거야. 유리식 연산은 우리 유리수하고도 같아요. 방법은 같은데 숫자가 아니라 이제 식으로서 정리를 해준다는 그 차이가 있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유리식이 뭔지를부터 알아야겠죠. 예전에는 우리 유리식을 뭐라고 불렀었냐면 분수식이다 라고 불렀었어. 그런데 이제 용어가 바뀌면서 이 분수식을 유리식으로 이제 부르게 됩니다. 그럼 유리수가 뭐야? 유리식을 알기 전에 우리 유리수라는 아이를 알아야 돼요. 유리수의 정의. 유리수란 a분의 b. 여기서 a는 절대로 영이 돼서는 안 되겠죠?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유리수입니다. 그렇다면 유리식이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식이 유리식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우리 유리식에는 x분의 a 이런 아이도 유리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다룰, 다룰 식은요, 바로 이렇게 분모에 분모에 문자가 들어가 있는 이런 분수 형태의 유리식에 대해서 할 거야. 이것 말고 유리식에는 뭐 일 차식, 이 차식, 삼 차식 이런 애들도 있어요. 그거를 우리는 다 항식이라고 부르죠. 그죠? 그래도 유리식 안에 포함이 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유리식은 분수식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한번 볼까요? 처음에 나와 있는 게 이백칠십이 번 문제. 잠시만. 이백칠십이 번.